멋진 건물을 세우고 내부를 예쁘게 장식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더라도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허름한 천막이고 아무리 적은 사람이 예배하더라도 주님이 계시면 그곳이 최고의 예배처가 됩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저희 가정, 저희 교회, 저희 공동체와 오늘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햇빛을 막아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추운 바람을 막아주셔서 세상 풍파에 휘청거리는 연약한 저희가 천국에 이르기까지 안전하게 도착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